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이동탱크 저장소에 의한 위험물의 운송 시 위험물 운송자가 위험물 안전카드를 휴대하지 않아도 되는 물질은 경유. 분말 소화약제인 탄산수소나트륨 10kg이 1기압 270도씨에서 방사되었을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약 몇 평방미터인가? 2.65. 주된 연소 형태가 분해 연소인 것은 목재. 포소화약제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액표면 포소화약제. 전역 방출 방식의 할로겐 화물 소화 설비 중 할론 1301을 방사하는 분사헤드의 방사압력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0.9메가파스칼. 드라이아이스 1kg이 완전히 기화하면 약 몇 몰의 이산화탄소가 되겠는가? 22.7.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전역 방출 방식 또는 국소방출 방식의 분말 소화 설비의 기준에서 가압식의 분말 소화 설비에는 얼마 이하의 압력으로 조정할 수 있는 압력 조정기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2.5메가파스칼. 이산화탄소가 불연성인 이유를 옳게 설명한 것은 산소와 반응하지 않기 때문이다. 특수인화물이 소화설비 기준 적용상 1 소요 단위가 되기 위한 용량은 500리터. 이산화탄소 소화기의 장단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전도성이어서 전류가 통하는 장소에서의 사용은 위험하다. 질산의 위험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유기물질과 혼합하면 발화의 위험성이 있다. 마그네슘 분말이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와 반응하여 생성될 수 있는 유독기체의 분자량은 28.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의 화재의 적응성이 없는 소화설비는 물통. 위험물 제조소의 환기설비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급기구는 높은 곳에 설치하고 인화방지망을 설치할 것. 위험물 제조소 등에 설치하는 옥외소화전 설비에 있어서 옥외소화전함은 옥외소화전으로부터 보행거리 몇 미터 이하의 장소에 설치하는가? 5. 화재 종류가 옳게 연결된 것은 시급화재, 전기화재. 수성막 포소화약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반적으로 불 속의 계면활성제를 사용한다. 다음 중 발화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외부에서 점화하지 않더라도 발화하는 최저온도. 1기압 100도씨에서 물 36g이 모두 기화되었다. 생성된 기체는 약 몇 리터인가? 61.2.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분말소화 설비의 기준에서 가압용 또는 축압용 가스로 알맞은 것은 질소 또는 이산화탄소. 소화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산소 공급원 차단에 의한 소화는 제거 효과이다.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른 옥내소화 전설비의 기준에서 펌프를 이용한 가압송 수장치의 경우 펌프의 전양정 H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H는 H1 플러스 H2 플러스 H3 플러스 35M. 이산화탄소의 특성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전기의 전도성이 있다. 다음 물질의 화재 시 내알코올포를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알킬리튬. 스프링클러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살수밀도와 무관하게 제사류 위험물에는 적응성이 없다. 위험물 제조소에서 옥내소화전이 1층에 4개, 2층에 6개가 설치되어 있을 때 수원의 수량은 몇 리터 이상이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 39,000. 다음 중 고체 가연물로서 증발연소를 하는 것은? 나프탈렌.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조소 등에서의 위험물의 저장 및 취급에 관한 기준에 따르면 보냉장치가 있는 이동저장 탱크에 저장하는 디에틸에테르의 온도는 얼마 이하로 유지하여야 하는가? B점. 할론 1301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00도씨에서도 압력을 가해 액화시켜 저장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다량의 주수를 통한 소화가 가장 효과적인 화재는? 어급화재. 인화점이 70도씨 이상인 제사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소화난이도 등급 I의 옥외 탱크 저장소, 지중탱크 또는 해상탱크 외의 것에 설치하는 소화설비는? 물분무소화 설비. 점화원 역할을 할 수 없는 것은? 기화열. 표준 상태에서 프로판 2M3이 완전 연소할 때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약 몇 M3인가? 47.62. 분말 소화약제인 제1인산 암모늄 인산 이수소 암모늄의 열분해 반응을 통해 생성되는 물질로 부착성 막을 만들어 공기를 차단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은? HPO3 메타인산. 나이오이 과산화 나트륨과 반응하여 제육류 위험물을 생성하는 것은? 아세트산. 묽은 질산이 칼슘과 반응하였을 때 발생하는 기체는? 수소. 과산화수소의 화재 예방 방법으로 틀린 것은? 완전히 밀전 밀봉하여 외부 공기와 차단한다. 소화기와 주된 소화 효과가 옳게 짝지어진 것은? 분말 소화기 마이너스 질식 소화. 자연 발화가 잘 일어나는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열전도율이 클 것. 제조소 건축물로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의 일소요 단위는 연면적이 몇 m인가? 100. 종별 분말 소화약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제2종은 탄산수소나트륨과 탄산칼슘을 주성분으로 한 분말. 위험물 제조소 등의 펌프를 이용한 가압송 수장치를 사용하는 옥내 소화전을 설치하는 경우 펌프의 전양정은 몇 미터인가? 74.7. 자체 소방대에 두어야 하는 화학소방자동차 중 포수용액을 방사하는 화학소방자동차는 전체 법정 화학소방자동차 대수의 얼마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2%3. 제1인산암모늄 분말 소화약제의 색상과 적응화재를 옳게 나타낸 것은? 담홍색 ABC급.
과산화수소 보관장소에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소화 방법으로 틀린 것은? 환원성 물질을 사용하여 중화 소화한다.